안개 들어가셨을 때 폭 주고 문 닫을까 진짜 오만 번 고민했거든요.
휴대형 했어요. 미션 더 열심히 해.
네.
<laughs> 아, 노잼 직업.
어, 나, 나돈데.
아,
눈쌈님,
네?
저 대신 미션 열심히 해주세요.
확인요.
아,
아, 설마 벌써 썰진 않았겠지. 한 명 썰었어! 한 명 썰렸어! 한 명 죽었어! 시체 찾아, 시체 찾아! 빨리 시체 찾아. 아니, 뭐 벌써 썰었어? 이거는, 이거는 여기 있어, 무조건. 그냥 물속에다가 버린 것 같아. 빨리 시체 찾아, 시체 찾아. 시체 찾아, 빨리. 시체 한 명 죽었어, 한 명 죽었어. 아, 이거 나 썰리겠다, 이거. 오, 찾았어.
그, 여기 터널 입구거든요. 제가 어떤 분이 시체 찾으라 그래서 듣고 일로 왔어요.
터널 입구? 김바보가 거기서 오긴 했는데.
저 푸사가님, 저 빗자루 쓰면서 님이랑 계속 아이 컨택 했는데 님 수다 떠들어 저 못 봤잖아요.
누가 왔어요?
아, 미안, 무시했어요. 아, 진짜 들켰네.
오리털 파카님 마지막에 강당 쪽에 있던데 어디서 오신 거예요?
저 창고에서
하는 나라.
변호사님,
왔었는데
창고에서 오셨다고요?
그렇게 직업 남용하는 거 아닙니다.
근데 아, 아니다 아니다. 독서실에서 왔네. 독서실에서 왔어요.
훌륭한 시민은.
근데 이게 킬이 엄청 오래전에 난 것 같아요.
독,
왜냐면 아까 누가 시체 찾으라고 막 했거든요. 그때 엄청 오래전이어가지고.
맞아요. 이거 그냥 자연사 할까요?
그러구나.
오래전에 해서 동선으로 못 찾을 듯.
네,
네,
그러면 파카님
그니까요. 한 명만.
그럽시다.
의심만 달고 가도 돼요? 왜냐면 제가 골동품에서 미션하고 있는데 파카님 아래로 내려가는 거 저는 봤거든요. 좀 오래전에. 의심 스택만 좀
파카님이요?
네네네. 거기서 쥐를
달아도 되나요?
오케이, 오케이.
하루 종일 잡으시던데.
오케이, 확인.
네.
난 모르겠고, 난
아, 그래요?
제가 쥐 잡은 적
김바보를 달아보겠어.
이거
그냥 저
없는데?
파카님, 목 닫고 계세요.
양반은 이상해. 아줌마 진짜.
김, 아줌마?
그러니까 저 오물 아줌마 둘이서.
김바보가 아줌마라고 자꾸 하더라고. <laughs> 나 너무 투명한데?
바보씨, 잠깐 나 좀 보자고.
내 아줌마 싫어요.
네, 아저씨.
아줌마들 무서워.
네, 아저씨, 할아버지.
<laughs> 유치했네.
내 어머니.
어머니래, 씨.
어우, 유치해.
<laughs> 어머니래. 음. <clears throat> 아, 방송에 이렇게 기침 들어가가지고 좀 죄송하네.
이게 아닌데.
돼요?
어, 여기 사보타지 될 것 같은데?
안 되지.
<clears throat> 자,
자, 오른쪽, 중앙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중앙, 중앙, 왼쪽.
어허. 중앙 오른쪽이 뭐야? 아, 카드 위치. 파스꾼. 에이, 왜 이렇게 킬이 안 나지? 어? 한 명 죽었다.
보일러실에 시체 있는데? 그 밸브 미션 하는 쪽에.
저 마지막으로 보고 나간 게 그때까지 없었는데 그때 소화동 소화제님이 있었거든요. 거기서 제가 그 카드 미션 하고 나갔는데 중앙 오른쪽 중앙 오른쪽 하면서 낚시하고 계셨어요. 그리고 푸사가님이랑 저랑 같이 나갔거든요.
소...
아, 걸렸네.
아, 걸렸네. 도...
뭐야?
가세요.
어?
난, 난 이번에도
도도새는 아니야?
감정킬이었어요.
김바보.
네?
그러니까 도도새면
누구, 누구 알아요?
도도새 아니에요?
암살자가 쏘겠죠.
저 도도새 아니에요.
때문에 암살.
저 다르셔요.
오케이.
저 감정킬이었어, 감정킬.
오케이, 확인요.
어, 난 김바보
<laughs>
아이고,
같았는데.
또 죽였다, 또 죽였다.
이제 감정 빼주세요.
이러면 나중에, 나중에 싸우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,
게임 재미없어져요.
어, 감정 빼면은 증오가 그, 어, 나 왜 달려?
네, 감정하지 말고.
뭐야?
아니요, 아니요.
내가 무슨
인기투표, 인기투표.
자경이라, 자경.
잘못했다고.
그냥 자경이라고 하지. 우기지.
뭐야?
아깝네. 오리들이 너무 착해.
아, 쉽지
누구세요?
오리들이 왜 이렇게 착해?
않네.
누구세요?
왜요? 눈쌈이에요.
아, 진짜 너무 착해, 우리가.
왜요?
아, 눈쌈 씨예요?
아, <laughs> 아, 포켓님 왜 이렇게 저 쫓아다녀요, 진짜.
아, 아, 그래요? 아, 너무 좋아서요.
아, 그만, 아, 아씨.
아이고.
아, 펠리컨이라니.
좀 피곤해요, 여러분. 안 피곤하세요?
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강당 들어가서 저, 저 먹어요. 제, 저 사람. 몰라.
음, 음,
와, 포키 진짜. 아, 당했다, 진짜.
음, 음,
나도 펠리컨 하고 싶어.
음.
아, 그냥 먹어, 한림. 그냥 한림 먹어.
아, 어, 오케이. 귀가 아프지?
그냥 국수 먹어, 국수 먹어. 김밥도 먹어. 뭐야, 이거.
뭐야?
아, 나 사망했어.
어머.
이거 대기실 밑에 시체 있거든요? 그리고 일단 누가 왼쪽에서 와서 같이 보긴 했는데, 일단 가도 제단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독서실 쪽으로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.
저, 저, 저 할 말 있어요. 저 할 말 있어요. 저 터널 입구에서 나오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G 미션을 하려는데 보인 거예요. 근데 나나님이 창고로 들어오고 계셨네. 나나님 설명 한번 들어볼까요?
저 강당에 있다가 그 책 꼽는 거 미션하고 그 다음에 그쪽으로 넘어간 거예요.
아니에요. 나나님이 저보다 먼저 가고요.
동선 애매하긴 해.
강당에서 먼저 나가셨거든요. 창고 쪽으로. 그리고 제가 강당에서 창고, 터널 입구 이렇게 온 거예요. 근데 제가 터널 입구에서 미션하고 다시 올라갈 때 나나님이 다시 창고로 들어오셨고 거기에 시체가 있네요.
나나나나나나.
아니, 뭐야.
근데 사람도 별로 안 죽였는데 감정으로 죽이는 거 참.
난
어, 그니까 저기 그래서 두 명 싸우고 나갔잖아 지금.
그러게.
처음 첫 판에 저 말고 아무도 안 죽인 거 같던데.
감정으로 싸워서 나갔다고?
나나님 혼자 남았다는 거잖아. 그니까.
저 두 명 죽이고.
아, 근데 포키가 펠리칸이잖아.
펠리컨 찾자 펠리컨.
나나나.
오케이 오케이.
빨간.
우리끼리 싸운 거예요?
몰라요. 나나님?
나나님 이억 변호사님도 오리예요? 나나상.
저요?
네.
그 이억짜리 변호사님도 오리예요?
아니요. 지금 오리 한 마리 남 남아 있어요.
아.
사보 빨리 해줘, 사보.
아까 전
아니, 여기 오리들이 잘 못 이겨, 지금. 오리들 좀 도와줘야 돼.
지금 초대형인데도 미션 거의 다 떴는데?
그게 미션 여기 미션 벌레 <laughs> 미션 미션 벌레들만
그러니까 지금 여기 미션 아, 살짝 뽑기에 눈 돌아가신 거 아닌가 다들.
네, 근데
<laughs> 지금 다들 원하는 아이템 뭐 있나 봐요, 다들?
그쵸 그쵸.
나, 어, 나 없는데.
아니야, 나
나 공룡 대가리 나 공룡 대가리 뽑고 싶어.
했어.
공룡 대가리.
아, 공룡 대가리 근데 개멍청해 보이는 거 알죠?
뭐야?
어?
아, 근데
미션 승?
미션 승이야?
귀엽잖아요.
아, 이거 미션 아니 빨리 사보 좀 해줘요, 오리.
뭐야, 포키.
미션 초대형이면 뭐해?
사보 제가 다 하고 다녔어요.
근데 사보가 너무 안 걸려. 사보가 한 번도 안 걸려.
아니 사보 그 감정키하고 나가가지고 사보를 안 해줬어요.
뭐야, 바로 옆에 펠리칸이.
그니까 저 사람 차단해야지.
아니 포키하고 나하고 포키하고 푸사가 둘 다 중립이었네.
소화동소화제.
곤란하다 정말.
오, 아,
자자.
아니.
곤란하다, 정말.